이공이일 타경 일공오삼일팔 아파트입니다. 울산 동구 화정동 팔백오십일 번지 현대 일 차 파라다이스 칠백이 동 이 층 이십오 평형 전용면적 이십일 평 대지권 팔 점 구 평입니다. 감정가 일억 사천, 최저가 구천팔백, 팔월 삼일 날 감정가 칠십 퍼센트 경매 진행됩니다. 십삼 층 중에 이 층 남향이고요. 구십이 년 유월에 준공이 된 오백십팔 세대 삼 개동 단지입니다. 양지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본건은 소유자가 전입이 되어 있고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울산과학대 안에서 보시면은요, 현대 일 차 파라다이스 아파트는 해당 단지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도색이 이 상태가 도색되기 전의 상태인 것 같고요. 칠백이 동입니다. 칠백이 동 이 층이 되겠습니다. 울산과학대 밖으로 나가보시면은 쭉 내려가시면은 일산 해수욕장 방면, 그러니까 전통시장, 수산물시장 등등 있는 그런 곳이고요. 칠백이 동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울산대교 방면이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동구청 방면, 그리고 국민체육센터 방면이 되겠습니다. 단지 내부 모습 조금씩 살펴보시면은 사진 촬영은 좀 된 것 같습니다. 시간이 칠백이 동이고요. 내부 도색 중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 단지 중에서 가운데 동입니다. 좌측에서 세 번째 라인 이 층입니다. 제가 그 블로그에 내부 사진, 그러니까 세대 내 내부 사진을 조금 정리를 했는데, 아, 내부 사진은 없습니다. 내부 평면도가 없고 방이 세 개고 욕실이 한 개다. 어, 계단식이다. 그런 이십오 평형 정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고요. 가격 관련해서 확인해 보시면은 본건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은 이십일 평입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 같은 경우에는 일억 칠천만 원부터 일억 구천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요. 시세는 대략 일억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까지 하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그리고 작년 구월에 보시면은 일억 삼천, 사천삼백, 오천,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었는데 그 이후에는 실거래가가 없는 상태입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팔십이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전세 금액이 시세로 형성이 되었고요. 올해 사월과 십일월에 보증금 천이백만 원에 오십, 월세 오십만 원, 작년 시월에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사십오, 대략 보증금 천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의 월세는 한 오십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시겠습니다. 현대 일 차 파라다이스 아파트입니다. 울산과학대학교 동부캠퍼스 자리 잡고 있고요. 본건 동측 인근에 양지초등학교, 화진중학교 있습니다. 고등학교 학구는 조금 올라가시면은 동구청 맞은편에 학교가 대규모로 모여 있습니다. 고등학교, 인문계 고등학교, 실업계 고등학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본건 위치 다시 확인하시면서 조금 올라가시면은 동구 국민체육센터 시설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겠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기 전에 본건에서 동측 인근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하향하는 도로로 가시면은 홈플러스 있고요. 여기 일산해수욕장, 대왕암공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건 위치 다시 확인하시면서 염포산 터널 있고요. 울산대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청, 동해고속도로 이용하실 분은, 특히 동부산권 쪽으로 가실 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울산대교 지나서 남울주 방면으로 쭉 가시면은 동해고속도로 테크노 산업단지 지나서요. 동해고속도로 동부산권 쪽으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울산대학교 병원도 비교적 가까이에 있습니다. 자동차로 가면은 십 분 미만 거리에 울산대학교 병원뿐만 아니라 현대백화점, 현대예술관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현대중공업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공시가격이 일억 원이 되지 않습니다. 국민주택 규모, 그러니까 전용 면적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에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주택수, 그러니까 보유하신 주택수와 관계없이 낙찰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만 취득세로 납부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경락대출이 가능하시는 분은 삼천오백만 원 안팎의 자기 자본으로 매각대금과 취득세를 포함하여 제반 비용까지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동구 내에서 실입주로 화정동 봉수로 라인만 고집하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현대 일 차 파라다이스는요, 현재 높, 호가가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매는 적정가 내지는 적정가 이하에 매수할 수 있다. 그런 측면으로 의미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